민주당 인사들은 성남지청 앞에 총집결했습니다. 의원들뿐 아니라 새벽부터 전세버스를 대절해 전국 지자체장들, 지역위원장들도 모여들었는데요. 눈물까지 보이며 온몸으로 이재명 대표를 엄호했는데 국민의힘은 방탄에 이어 병풍 역할까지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김유빈 기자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검찰에 도착하기 이십 분 전부터 김태년, 김의겸 의원 등 민주당 의원들이 하나둘씩 성남지청 정문 앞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국회 회의에서 윤석열 정부와 검찰을 맹비난한 박홍근 원내대표도 곧장 성남지청에 합류했습니다.
독일 나치와 조선 총독부가 국민을 겁박할 때 내세운 것도 법치였습니다.
전국 각지의 민주당 소속 지역위원장들과 지자체장들 수십 명도 전세버스를 빌려 현장에 합류했습니다. 이 대표가 검찰에 도착하자 박찬대 최고위원은 눈시울이 붉어졌고 임오경 의원은 흐르는 눈물을 닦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의원 및 주요 당직자 오십여 명은 이 대표가 차에서 내려 포토라인 앞에 설 때까지 온몸으로 꽉 막힌 길을 뚫어주며 적극 엄호에 나섰습니다.
우리가 정치적 공동체다. 이재명 절대 지켜.
이 대표가 포토라인에서 발언을 하는 내내 비장한 표정으로 곁을 지킨 당 지도부는 이 대표가 조사를 받으러 들어간 뒤에도 규탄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과 당원들이 똘똘 뭉쳐서 이재명을 지키고 당을 지키고 반드시 김건희 수사 왜 안 합니까?
제삼자 뇌물죄 아니고요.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이 대표 방탄에 이어 병풍까지 하고 있다며 마치 영화 범죄와의 전쟁에서 최형배 일당을 보는 것 같았다고 비판했습니다. Channel A News 김유빈입니다.